위대한 순환은 계속된다.
외지인이라 있어서는 안 될 곳에 찾아와. 하지만 너무 늦었다. 워담은 끝장났으니.
어서 놈들을 쫓아라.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.
재물을 가져가자. 피의 선물이 우리 주군의 길을 열 것이다.
이방인, 여기는 무슨 일로 왔습니까?
워담이 공격받았다는 소문을 들었다. 시장이 도움을 요청했다던데 내가 어떻게 도울 수 있겠나?
시장이요. 그분께 아카라트의 축복이 있길. 방금 그 이교도들이 마을을 공격해서 주민들을 서쪽 동굴로 끌고 갔습니다. 도움을 주러 오셨다고요? 그럼 제 부하들이 이교도 놈들을 처치하고 생존자들을 구해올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 어서요. 마을 입구는 우리가 목숨 걸고 지키겠습니다. 약속하죠.
숨어 있어라. 주민들은 내가 구할 테니. 내 스승. 이게 그 경비병이 말한 동굴인가 보군. 실수하면 안 된다.
이봐요, 우리 좀 구해줘요, 제발.
아, 또 잼이 제 발로 찾아와. 너의 육신을 영벌의 군주께서 귀한 것을 손에 넣으시리라. 지옥 새로운 주인님의 선물을 맞이해라.
기초가 필요해.
끝없는 지면을 구하라.
위대한 순환을 계속. 당장은 안 된다.
신이시여, 놈이 죽였어요.
이제 안전하니 걱정 마라. 여기서 나갈 힘은 있나?
아, 네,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잠깐, 누군가 차원문 두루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, 아, 저깁니다, 저기요. 어서 이 끔찍한 곳에서 벗어납시다. 감사 인사도 제대로 못했군.
내가 너희를 지켜보노라. 흐느끼고 절망해라. 너희 존재의 죄악은 피처럼 흘러 사라질 것이다.
새까맣게 타버렸군.
모두 침착하게. 희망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니. 아, 안녕하신가 친구. 힘든 시기에 이곳에 왔군. 보다시피 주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네. 하지만 여기 있으면 아직은 안전할 걸세. 난 데커드 케인이라고 하네. 유랑하는 학자라 할 수 있지. 여기 라일라가 광장에서 소란이 일기 전에 자네가 이교도들로부터 코린을 구했다 하던데 부탁하네. 자세히 얘기해주게.
악마들이 워담을 노리고 있다. 이교도의 수장이 영벌의 군주라는 자를 언급하며 무슨 귀한 것을 손에 넣는다는 둥 하던데. 아까 광장에서 그 불길 속의 악마가 바로 그 군주일 것이다.
영벌의 군주. 생각보다 상황이 훨씬 나쁘군. 지옥의 세력이 세계석 조각을 찾고 있네. 세계석은 현실 세계를 통째로 만들어내는 힘을 지닌 유물이지. 오 년 전 악마 군주 바알이 세계석을 사용하여 모든 인류를 자기 노예로 삼으려 했네. 악마들이 그 조각이라도 손에 넣는다면 그야말로 재앙 같은 결과가 도래할 걸세. 그런 일을 허용해서는 안 되네.
모험가님, 케인! 이교도들이 서쪽 관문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도움이 필요합니다.
어떤 시련이 닥칠지 모르.
너희의 하찮은 욕심, 우리 군주께 바쳐.
공격이 서쪽에서 시작됐습니다. 거기 거점이 있는 게 분명합니다. 여긴 걱정 말고 어서 가십시오. 이교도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마십시오.
기다려야 할 것 같군. 안전한 눈이 부시군.